에스비에스 뉴스입니다. 경찰 특수수사본부는 부동산 투기 의혹과 관련해 열여섯 건 이상의 자료를 분석하고 있으며 수사 대상자는 백 명이 넘는다고 밝혔습니다. 엘에이치 직원이 입건된 경기 남부경찰청에선 이들의 휴대전화와 컴퓨터에 대한 포렌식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경찰은 빠르면 이번 주부터 피의자들을 불러 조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별도로 정부 합동조사단은 동의서를 늦게 제출해 일 차 발표에서 제외된 엘에이치 직원 스물일곱 명에 대한 조사 결과도 이번 주에 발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엘에이치 직원 투기 의혹 사태를 계기로 부동산 정책 관련 공무원과 공공기관 임직원의 부동산 등록제와 신고제 병행 등 시스템 구축을 추진합니다. 기획재정부와 국토교통부, 금융위원회, 국세청, 경찰청, 서울시 등이 티에프를 꾸리고 투기 근절 대책 마련에 착수했습니다. 부동산 등록제는 국토부와 엘에이치 등 부동산 정책 관련 공무원과 공공기관 임직원의 부동산 재산을 정기적으로 등록하게 하는 방식으로 이 중 일부는 공개하는 방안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어제 사백오십구 명 발생했습니다. 국내 감염이 사백삼십육 명으로 서울 백팔 명, 경기 백구십구 명 등 수도권에서 삼백이십육 명이 확진됐고 비수도권에서도 백십 명이 나왔습니다. 두 명이 숨져 지금까지 사망자는 천육백육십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어제 삼천사백팔십칠 명이 백신을 맞아 누적 접종자는 오십팔만 칠천팔백팔십사 명이며 백신 접종 후 사망 신고 사례는 한 건 더 늘어 모두 열여섯 건입니다. 정부가 내일 코로나십구 백신 이 분기 접종 계획을 발표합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사월부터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백신 접종을 시작하겠다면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고령층을 우선으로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분기 접종 대상엔 보건의료인 삼십팔만 명과 장애인 거주시설, 노인재가 복지시설 입소자와 종사자도 포함돼 있습니다. 또 항공승무원과 보건교사, 특수학교 교사도 접종 대상에 포함될 걸로 보입니다. 미국 조 바이든 행정부가 지난 이월 중순 이후 여러 채널을 통해 북한과 막후 접촉을 시도했다고 익명의 미국 고위 관리를 인용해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이 관리는 이월 중순 이후 뉴욕 유엔 주재 북한 대표부를 포함한 여러 채널을 통해 북한 정부에 접촉하려는 시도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현재까지 평양으로부터 어떠한 답변도 받지 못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미얀마 군경이 쿠데타에 항의하는 시위 참가자들의 연일 유혈 진압에 나서면서 백 명 가까운 사망자가 발생한 것으로 보도됐습니다. 현지 매체에 따르면 어제 하루 미얀마 군경에 의해 아홉 명의 시민이 숨져 지금까지 사망자가 최소 아흔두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미얀마 군부는 지난달 일 일 쿠데타를 일으킨 뒤 이를 규탄하는 시위 참가자들은 물론 이들을 돕는 시민들에게도 총격과 폭행을 가하며 유혈 강경 진압에 나서고 있습니다. 한명숙 전 국무총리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 재판 과정에서 불거진 검찰 수사팀의 모해 위증 교사 의혹 공소시효가 임박하면서 박범계 법무부 장관의 대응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은 오후 한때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수도권을 비롯한 중부와 광주, 전북, 부산, 대구, 울산, 경북과 제주는 나쁨이 예상됩니다. 수도권엔 밤에 일시적으로 매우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특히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에는 고농도 미세먼지 예비 저감 조치가 발령됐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전국이 십일 도에서 십칠 도로 포근하겠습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은 십삼 도입니다. 주시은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에스비에스.